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의 첫 권인 창세기에서 세상과 인간의 기원에 대해 깊이 있는 탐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창세기를 읽을 때 이 책의 역사적 배경과 처음 독자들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창세기의 배경과 핵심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전통적으로 모세로 알려져 있으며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한 후 광야에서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기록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창세기의 첫 독자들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의 후손들입니다. 그들에게 창세기는 단순한 역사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정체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창세기 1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과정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우주와 땅을 창조하시고 그 안에 모든 생물을 만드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간을 창조하셨죠. 여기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표현은 단순히 물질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질서와 목적을 부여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표현은 인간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는 책임을 지닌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과 역할을 강조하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개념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혁신적이었습니다. 당시 근동 지역의 신화에서는 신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가 극히 제한적이었지만 창세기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인간의 본질적 가치와 책임을 새롭게 정의하는 메시지이죠. 당시 근동 신화는 신이 지배권을 소수에게만 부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모든 인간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세상을 다스릴 권리와 책임을 부여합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을 강조하는 혁명적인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구를 증가시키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의 인간이 가득 차게 하라는 사명입니다. 이 명령은 인간의 존재 목적과 책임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된 세상을 보시고 참으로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이 완벽한 세상에서 인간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 속에 살았습니다. 이 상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 명령은 인간의 자유와 책임을 강조하며 하나님께서 설정하신 질서와 권위를 상기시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아래 있으며 세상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대리자로서 다스리는 존재라는 것이죠.
창세기 1장과 2장은 세상의 기원과 인간의 독특한 역할에 대해 깊이 있는 이해를 제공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특별하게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책임을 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간의 선택과 그 결과를 다루는 창세기 3장을 살펴보겠습니다.